어제는 팥죽을 만들었고요. 오늘은 애동지에 맞춰 팥 경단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팥을 씻어서 바로 삶아주고 팥이 익어가는 동안에 경단부터 빚었습니다. 찹쌀가루 반죽을 동글동글 만들어 미리 준비해 두고 팥은 충분히 익으면 삶은 팥물에서 건져냅니다. 이번 동지는 애동지라고 하네요. 동지는 해마다 같은 날 같지만 사실 음력 날짜에 따라 애동지, 중동지, 노동지 이렇게 나뉩니다. 동지가 음력 초순 1일부터 10일 사이에 들면 애동지고요. 아이 애자를 써서 아이들에게 탈이 날까봐 예전에는 팥죽 대신 팥떡이나 팥경단, 떡국처럼 부담 없는 음식을 해먹었다고 합니다. 동지가 음력 중순 11일부터 20일 사이면 중동지이고 이때는 팥죽과 떡을 함께 나눠 먹는 집이 많았습니다. 동지가 음력 하순 21일 이후에 들면 노동지라고 해서 가장 크게 동지를 치렀고 온 가족이 모여 팥죽을 넉넉하게 끓여 먹으며 액운을 맞고 한 해의 건강을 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애동지에는 팥죽보다는 팥경단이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다 익은 팥은요, 삶은 팥물에서 건져내 믹서에 곱게 갈아서 그대로 쓰지 않고 프라이팬에 옮겨서 약불에서 수분을 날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팥 고물이 고슬고슬해져서 경단에 잘 묻습니다. 삶아둔 경단을 이 팥고물에 굴려주면 쫀득한 팥 경단 완성입니다. 그리고 남은 팥은 버리지 않고요. 붕어빵에 넣을 팥소도 만들었습니다. 갈아둔 팥에 물을 조금 넣고 설탕을 넣은 뒤 소금은 아주 약간만 넣어서 약불에서 계속 저어가며 수분을 날려줍니다. 뽀글뽀글 올라오는 수분이 없어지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되직한 팥소가 될 때까지 중간중간에 타지 않게 약불에서 계속 저어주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팥 경단이랑 팥소까지 준비를 했고요. 다음에는 이 팥소로 붕어빵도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찍어서 먹어봤는데요. 진짜 붕어빵 안에 들어있는 팥소 맛이거든요. 집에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리랑 리뷰였습니다.
팥소 완성!